모하 모겜티비예요. 오늘은 킹피스 빛각성 스킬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열매가 드디어 각성을 합니다. 이제서야 드디어 빛스런 스킬이 됐거든요. 그럼 모겜티비랑 한번 살펴볼게요. 가자 가자! 첫 번째 스킬은 이동 스킬인데요. 원래 한 방향만 이동할 수 있었던 이동기가 방향을 바꿀 수 있게 됐어요. 와, 휙휙 바꿀 순 없지만 부드럽게 이동할 수 있는 이동기가 나름 매력적이고요. 두 번째는 V 스킬인데요. 여러 발을 쏘는 연타 스킬인데 데미지는 모르겠지만 더욱 화려해진 이펙트를 볼 수가 있었고요. 세 번째로 C 스킬은 이동 스킬이 아닌 주변을 빠른 속도로 공격하는 스킬이 됐거든요. 와, 더 스피디한 공격으로 적을 제압할 수 있는 그런 <laughs> 스킬로 보입니다. 네 번째는 X 스킬인데요. 와, 아니 이건 뭐임? 레이저를 쏘는 것처럼 그냥 쭉 막 공격을 하는데 <laughs> 아, 이거 마법사 아니야? <laughs> 어쨌든 너무 좋게 바뀌었고, 마지막으로 Z 스킬인데, 와, 이건 뭐 빛 화살을 쏘는 듯한 모션인데요. 단타로 공격하는 건 똑같은데 정말 화려하게 바뀐 것 같아요. 오, 멋있어. <laughs> 이렇게 빛각성 스킬을 만나봤는데 와, 더욱 화려해지고 멋있는 스킬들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, 모바. <laughs>